뭔 개소리야?
아닙니다.
<laughs> 자, 자연은 자연이잖아, 자연. 자연과 함께 내가 하나 될 때 그거를 우리가 뭐라?
일체.
일체라. 자연이 따로 있고 내가 따로 있고, 자연 속에 내가 있고 내가 자연 속에 있고 자연과 함께 나는 같이 성장하고, 결국은 본인도 나도 어디서 왔다? 자연 속에서 왔다.
자연.
개소리야?
아닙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게 어떤 출발지로서 체육관에서 했던 내용을 또 외부에 와서 스틱을 잡는 거랑 느낌은 달라. 그래서 스틱은 출발점을 힘 빼!
예.
힘을 빼. 십 센티미터 위를 잡아. 마디를 잡으면 마디의 뒤편 이렇게 잡아.
아, 예.
찍어봐. 이렇게 내려. 옆으로 찍어. 돌려. 찍고. 자, 아무데나 막 찍지?
예.
이제는 포인트를 알려주는 거야. 이제는 머리를 찍어. 머리라는 위치. 다 옆구리라는 위치. 자기 기준으로.
예.
또 틀어서 찍고. 또 틀어서 목이라는 위치. 틀어서 가슴이라는 위치. 가슴은 여기가 가슴이야. 여기는 아니야. 가슴이라는 위치. 이렇게 이 끝 부분을 쓰는 형태가 이런 거야. 그러면 또 다른 형태를 이 끝점의 이용, 용도 방향은 상대의 공격이 들어왔을 때 찍는,
어.
그리고 형, 찍는,
예.
찍는, 걷어내는, 방어하는 그런 형태, 그런 형태를 옵니다.
어.
그래서 스틱을 어, 공격과 방어로 나눠지만 모든 거는 공격이 있으면 뭐가 있어?
방어.
방어가 있어. 공격이 있으면 방어이기 때문에 방어와 공격을 통해서 우리는 상대를 봐야 돼. 언제 공격이 들어오고 언제 방어. 그럼 나는 공격자가 되기도 하고 방어자가 되고, 이 상황에서는 무슨 자가 됐어? 나는 이쪽은 이렇게.
공격자, 방어자.
그럼 공격은 곧 다음에 방어를 나는 인지를 해. 그럼 이 사람이 방어를 한 다음에 이렇게 틀어서 찍기로도 들어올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럼 이거에 대한 내가 또 방어가 되는 거야. 이 사람이 방어고 내가 공격이었지만 반대의 의미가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나의 손은 어디를 향해 간다?
상대.
공격에 대한 방어로 전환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예.
예를 들어 이렇게.
자, 내가 방어하는 위치는 상당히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같은 부위를 방어할 수도 있지만 이거를 조금 극대화시켜서 강하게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쪽을 써서 흐름을 깰 수도 있는 거예요. 일차적인 방어에 대한 부분을 내가 허락하지 않고 스피드, 방법, 또 방향에 대한 틀이 틀어졌을 때는 그대로 꺾일 수도 있고 밀고 들어올 수 있다.
예.
그러면 나한테는 불합리한 적으로 음? 인해서 내가 다칠 수 있는. 또 여기서 흔적에 대한 이 부분을 썼을 때 상대의 공격을 좀 더 멀리 보내기 위해서 틈을 만들어 놓는. 그럼 나는 여기서 또 입차가 들어가요.
예.
그럼 상대의 틀어진 어깨의 선을 따라서 가보면 결국은 옆구리가 보인다. 그럼 내가 이거는 만들어 놓는 거야. 내가 공격을 위해서 일부러 만들어 놓는 거야. 이거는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그냥 방어 개념이에요.
예.
이거는 공격을 위한 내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어, 예.
그럼 여기에서 조금 더 하나 발전하면 흐름을 완전히 깨버리는 거예요.
음. 어.
흐름을 깼지?
예.
이게 스텝이야. 이게 삼각 스텝이야. 그래서 여기서 내가 찍을 수 있는 건 많아.
어. 어.
하나, 둘, 셋. 어, 찍을 수 있는 거리가.
어, 예.
근데 여기서는 많지가 않아. 그러면 이 사람한테 반대 입장에서 방어를 해서 여기에 멈춰서 튕겼어.
예.
그러면 이 사람이 또 공격할 수 있는 거리와 위치와 시선은 또 상으로 올 수도 있어요.
예.
찍, 찍기 개념이야, 지금. 이렇게 올 수 있어. 그럼 내가 여기서 어, 우리가 타로 따지면 몇 타를 써야 될까?
다타.
사타. 음.
예.
한번 써. 어. 자, 맞아. 화타 맞아.
예.
이 화타의 개념을 이렇게 들어오지?
예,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는 걸 내가 여기서 들어가면 오히려 내가 맞을 수도 있는 거야.
아, 예.
그럴 때는 밑으로 흐름을 깨야 되는 거야.
아.
자, 다시 하나, 둘.
어, 예.
다시 하나, 다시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어때?
흐름이 깨집니다.
깨지지. 근데 여기서 하나가 필요해. 흐름을 안 깨지려면 하나, 둘, 크게 돌려야 돼.
어,
그러면 이렇게 돌려놨을 때 내가 공격성이 상대한테 많아질까 적어질까?
많아집니다.
왜?
공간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렇지. 이 부분을 열어놨어. 다시 하나, 둘, 셋.
자, 반대로 아까처럼 하나, 여기서는 내리지.
예.
내렸을 때도 단점이 있어. 내렸을 때 내리다가 내가 이렇게 긁을 수 있어. 상대가 알면. 그래서 요때는 또 스텝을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 옆으로 빠질 수도 있는 거고, 빠지면서 거리를 둘 수 있는 거고, 요런 다양성이 나와요.
어, 예.
자, 느끼죠?
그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이를 해주시는 걸 보고 저도 그런 풀이 방법을 또 찾아야겠다 느꼈고,
그러면 칼합을 왜 배우고 싶었을까?
칼합, 일단 칼합이 되게 매력적으로 느꼈기 때문에 배우고 싶었고, 그 다음에 칼합 속에도 많은 교육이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배우고 싶었다고 느꼈, 느꼈습니다.
어, 그래요. 근데 쉬워 보여?
되게 어려워 보입니다.
영상으로 볼 때는
쉬워 보였습니다.
직접 해보니까 어려운 거야.
어렵습니다.